안녕하십니까, 유튜버 한스겜컴입니다. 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 지금까지 영상을 너무 잘 기다렸는데 너무 요즘에 바빠서 뭐 한 달에 한 번씩 올리기로 했어요. 너무 바빠요, 요즘 따라. 그래서 그런데 제가 음 이제 제가 폰 그 견적자인 거와 이벤트를 너무 욕하신 분들이 많아서 제가 이제 시간 날 때마다 플스포 아니면 잠시만요. 플스포 아니면 이 닌텐도 C 닌텐도 쓰리디에스를 하게 했었어요. 그러니까 많은 시청 바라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네. 그리고 이건 맞잖아요. 에, 사기 같죠? 사기 같죠? 사기 같죠? 들어갑니다. 하나, 둘, 셋. 잘 들어가지죠? 잠시만요.
ワンピースバーニングブラッド。
사실 살짝 어두워질 거예요. 조심하세요. 밝아졌죠? 거기다 제가 원피스 중이어서 이걸 관리해놨어요. 음, 그리고 시간 없어서 이거 이거 단계 샀고 일단 넘어가겠습니다.
ワンピースバーニングブラッド。
그냥 줄일게요, 소리. 됐어. 봐봐요. 잘 되죠? 그러니까 잘 하게 하고 한번 잘 돼요. 일단 제가 옛날에 했던 거여서 지금 현질을 안 했어요. 저 현질을 안 했어요, 이거. 그러니까 많은 시청 바랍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한스겜컴이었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제발요. 제발, 제발. 백 명 갔어!